안녕하세요. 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요즘 이렇게 텀블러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니시죠? 요즘 텀블러가 이제 환경적으로 이슈가 많이 되어가지고 많이 들고 다니실 텐데, 스탱 텀블러를 들고 다니다 보면은 아무리 세척을 열심히 해도 뭐라고 해야 되지? 조금 조금씩 커피나 그 차에 때가 끼기 마련이에요. 이거는 세척을 열심히 안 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똑같이 그렇게 주방 세제로 닦아도 그런 것들이 이제 스탱에 달라붙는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문제가 생기는데, 그럴 때 좋은 제품을 소개하려고 하나 갖고 왔습니다. 바로 요겁니다. 이거 오랜만에 물좋권이에요. 물건이 좋지 않으면 권하지 않아요인데 너무 직접적으로 이 제품을 추천하는 것 같아서 광고가 아닐까 싶지만 사실 꼭 이거 말고도 이런 비슷한 제품들 몇 개 있어요. 뭐 알약으로 된 것도 있고 그걸로 쓰셔도 괜찮은데, 저는 이걸 한 두 통 정도 써봤고, 옛날에는 텀블러를 그렇게 많이 안 갖고 다녀서 이 정도로 세척할 일이 없어서 거의 쓴 지는 4, 5년 된 것 같아요. 제가 4, 5년 써보니까 진짜 좋아가지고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아스토니쉬 보고 있나? 아무튼 제가 이걸 써봤는데 요즘은 좀 포장도 바뀐 것 같더라고요. 이거 저는 이마트에서 샀고요. 9,900원입니다. 아무튼 요 딴 거, 요거 얘네도 종류가 있는데 이 중에 TN커피가 잘 되더라고요. 사실 얘네 구성은 되게 단순해요. 뭐 탄산나트륨 40%, 뭐 60% 이래가지고 되게 요거 안에 구성이 단순하게 되어 있는데 이게 제가 써보니까 엄청 좋아가지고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제품을 추천하려고 한 달 넘게 기다렸어요. 왜냐면 지난달에 모든 텀블러 꺼내서 딱 싹 씻는 도중에 갑자기 아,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텀블러들이 더러워질 때까지 한 달 동안 기다렸는데, 이제 아시다시피 제가 텀블러가 더 여러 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텀블러들을 돌려가면서 쓰다 보니까 텀블러들이 티가 나게 더러워지는 게 없어가지고 제가 한 달 동안 좀 기다렸고, 그래도 안 더러워져가지고 며칠 전에 아예 홍차를 해놓고 몇 좀 담궈놨어요. 계속 좀 더러워지라고. 그래서 그나마 조금 색깔이 변해가지고 테스트를 진행했고요. 제가 테스트는 아까 미리 찍어놔서 뒤에 영상을 붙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진짜 놀라실 거예요.
어때요? 진짜 깨끗하죠? 제가 아까 씻고 말려놓은 건데 진짜 새 거 같습니다. 완전 안에가 은색이에요, 진짜로. 이게 사실 또 아마 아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도 이제 5년 전에 인터넷에서 추천받고 샀으니까. 근데 요즘 다시 한번 텀블러가 이슈가 돼가지고 한번 소개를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드리게 됐고요. 초반에는 꼭 이걸로 하지 않아도 뭐 주방세제로 한 다음에 아니면 베이킹소다나 구연산 같은 걸로 해도 되는데, 조금 깊게 박힌 빼때들은 요 정도? 이거 산소계 표백제일 거예요 아마. 그런 것들을 사용해야 되더라고요. 네, 보이나? 여기 보면은 찬물 말고 뜨거운 물 넣으라고 하고요. 만약에 이게 한 개, 아까 제가 영상에서 한 것처럼 텀블러에 직접적으로 넣어도 되는데, 큰 그 대야 같은 데다가 아예 물을 넣어놓고 제품이 푹 잠길 수 있는 양만큼 준비해 주세요 한 다음에 여러 개를 동시에 이렇게 세척도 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제품 많으신 거는. 제 생각에 이게 거의 뭐지? TN커피라고는 하는데 그 스댕에 물때 같은 거 끼는 거 그런 거 지우는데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이거 진짜 강추드립니다. 좋아요. 여기 보니까 믹서기, 칼날, 차망 이런 데도 쓰라고 하네요. 네, 오늘은 제가 4, 5년 동안 사용해본 요거 텀블러 세척하는 거 스테인 리무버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도 영상 보셔서 감사하고 내일 또 뽐뿌 넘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